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취업 취약계층 준비된 창업 8강 장애인 준비된 창업 시나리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애인 준비된 창업 강약점 분석을 갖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점, 제일 분들이 장애인 분들 간에 끈끈한 유대관계가 있더라고요. 어딘가에 서로가 어딘가 불편한 부분들이 일반인들에 비해서 불편한 부분들이 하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 간의 끈끈한 유대관계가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의지력, 일반인들에 비해서는 의지력 강하신 장애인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용어가 장애인 듣기 거북하시지만은 제가 그 언변이 짧아가지고 장애인이라고 표현한 점 양해를 갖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강점은 강한 의지력. 두 번째 약점 부분에서는 장애인에 대해서 부정적 인식. 딱 그쵸? 일반인들이다 그러면 장애인 등급 부정적인 인식들이 있죠. 쉽게 특히나 노동적으로 한다, 네, 우리나라 뭐 장애인들한테 그렇게 이 복지가 넘쳐나는 국가는 아니죠. 그리고 일반인들이 활동적으로 여러 가지 제약적인 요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 요인, 장애인 우대 정책들 많죠. 의외로 많더라고요. 특허, 여기에 지식재산권 특허할 때도, 특허 같은 경우는, 특허할 때 보통 본인이 등록을 할 때는 그 청구한 개수에 따라 가지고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장애인분들은 면제입니다. 독립유공자하고는 면제거든요. 그럼 장애인분들이 특허를 갖다가 수십 건 낸다. 물론 1년에 10개까지가 한계입니다. 10개까지가 한계인데, 무료가 한계인데, 그럼 특허하는 부분을 갖다가 하신다고 했을 때는 장애인분들도 공부 많이 하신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재능이 있으신 분들 많고, 프로그램 짜시는 분들 많고, 그분들이 직접 그걸 하게 되면은 특허를 갖다, 특허 가지고 돈을 갖다 벌 수 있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정말.
그리고 장애 우대, 뭐 자동차 구입이라든지 다른 혜택들 때로는 많습니다. 그거 잘 활용을 하면은, 그리고 정부 R&D에도 장애인 기업을 우대 채용 기업을 장애인 그 정부 가점도 있습니다. 그 장애인들만 우대를 갖다 하는 부분만 다 찾아낸다 그러면 충분하게 장애인들에 대해서도 이 정부의 정책들만 잘 찾아내도 그것만 공유를 갖다 하더라도 장애인분들 얼마든지 똑같은 세금 다 세금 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세금으로 정부에서 해주는 건데 아는 사람들만 이 장애인 혜택을 갖다 받아볼 수 있거든요. 그 정부에서도 사회복지에서 강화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얼마든지 이 기회로 동작합니다. 위험 요인은 스스로 이런 그 한계를 갖다가 극복을 해야 된다는 그게 위험 요인이어야 합니다. 하지만은 저는 이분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장애인분들에 대해서도 준비된 창업 교육을 통해 가지고 장애인들 스스로 일자리를 갖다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하기 위해서 장애인 준비된 창업 교실을 열 것이며, 이런 교육장을 갖다 확보를 갖다 해가지고 정부 쪽에서 똑같이 이 장애인분들도 자활센터, 보건복지부도 있고 고용노동부에서도 장애인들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 기관들이 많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협력을 통해 가지고 이분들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를 갖다 하고, 통하면은 제대로 통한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다른 일반인들과 똑같이 기술 기반 법인으로 해가지고 양질의 일자리를 갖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장애인들로 구성이 돼가지고 장애인 협동조합이 장애인들로 구성이 된다고 하면 장애인 마음은 장애인들이 가장 잘 알죠. 서로 이런 부분은 장애인 중에서도 기획, 인사, 재무, 회계, 세무, 법무, 전문가, 변호사이시죠. 그리고 장애인들 돕는 기관들, 사회적 복지 재단이라든지 법인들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하고 협력을 갖다가 이끌어내가지고 협동조합을 갖다 만듭니다. 만들어서 장애인 준비된 창업 교실을 갖다 통해가지고 이제 창업을 갖다 한 기업이 탄생을 갖다 했다. 그 기업체 대표님들, 그리고 그 기업, 해당 기업도 사업자 조합을 해가지고 가입을 갖다 해가지고 서로 이런 분들의 수요자들도 수요수들도 스스로 수요자가 될 수 있고 스스로 수요기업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디자인 쪽에 대해서 만약에 디자이너, 장애인 디자이너 관련된 디자인 업체를 갖다 차렸다라고 하면은 이 협동조합의 디자인 업체로 협동조합을 갖다 가입을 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그 수요기업으로서 디자인에 대해서 협력을 받아낼 수 있겠죠. 만약에 영업회사, 영업 전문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영업 전문가를 통해 가지고 협동조합 내에 영업 전문가들을 통해 가지고 협동조합에서는 이런 기능들을 갖다, 이런 기능들, 기술 기반 법인들이 이 못 가진 기능들을 갖다가 이 서로 재능을 갖다가 하나씩만 꺼내놓으면 되는 거죠. 요 장애인 기업 중에서도 기획 전문 기업이 있을 거고 인사 전문 기업이 있을 거고 탄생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기업뿐만이 아니고 개인 전문가들도 여기에 가입을 갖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겠다는 게 장애인 준비된 창업 교실 운영 방안입니다. 이상으로 장애인 준비된 창업 교실에 대해서 창업 시나리오를 갖다 살펴봤습니다. 아직 제가 장애인분들의 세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는 못합니다. 하지만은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여러 일자리, 조금이라도 장애인분들한테도 새로운 일자리를 갖다가 한 자리라도 구할 수 있다 하면은 얼마든지 저는 장애인 준비된 창업교실을 갖다가 운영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여러 가지 장애인들 가점 정보들을 갖다가 들려줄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부에서도 가점들 장애인 쪽에 얼만큼 예산, 그 혜택 받아보고 계십니까? 안 받아보고 계실걸요? 저는 확신합니다. 장애인분들 정부에서 장애인 지원 제도가 얼마나 많은데 그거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 장애인분들 저 거의 못 봤습니다. 남들이 다 그걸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얼마든지 이 장애인분들에 대해서 준비된 창업 교실이 해드릴 게 많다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국가유공자 준비된 창업 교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야기가 조금 제게 용기를 주신다 그러면은 좋아요 한번 꾹 눌러 주십시오.